암수 어디까지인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기억나지 않습니다.
<laughs> 처음부터 가시.
다시 시작하죠.
1파티부터 브로드님부터 던져주세요.
네, 패턴 보고 던질게요.
네.
던졌어요.
죽음의 의식을 시작한다. 이제 붉은 달은 운명의 궤적에 오르리라.
맞고 교대 준비, 교대 반피해도 되고. 이거 게이지 안 좋아서 이난나 쓸게요. 이난나까지만 좀 관리.
네. 다음 바드님. 바드님 암수요.
난나.
위대한 선조의 힘.
1시랑 3시쯤에 있어요.
1시랑 5시 똥 좀 지워주세요.
오.
무력.
디트님 번호 바뀌었어요?
네.
아, 번호 바뀐 거 혹시 자리 어떻게 가시나요?
그대로 가시죠.
네. 암수는 번호대로 던질게요.
내부 안전.
암수.
석상. 12시, 6시 좀 내부가 해줘야 돼요.
혹시 육각일까요?
네, 육각인 것 같습니다.
육각인 것 같아요. 6시만 돌리면 될 듯. 6시 차분하게. 나머지 인원들 생존 위주로. 6시 똥,
5시랑 6시에 똥
6시랑 6시 또
10시 똥.
생겼어요.
역시 한 번 더.
나이스.
암수 넣었어요.
난나 한번 써볼게요. 게이지가 좀 안 좋네요. 난나까지만 버티세요.
다음 건슬님 암수예요. 패턴 보고 써주세요.
내부에요.
아, 오케이. 정관님 암수.
시정. 난나 썼어요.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빛에 찌든 노예
중앙에 난나 있어요.
여기 조심하세요.
게이지 보시고.
5시에 슬라임.
똥, 초록.
경배하라.
헤비. 외곽 쪽으로 뺄게요. 이넌나 끝틱은 받아야지.
워로드 암수 던지고 내부 좀 들어갈게요.
뭐예요?
스킬 한 방 <laughs> 받고 들어갈게요.
못 참지.
나약한 영혼이
바닥 위치 브리핑 가능하신 분 바닥 위치 브리핑 좀.
5시 있어요.
5시 확인.
5시 쪽 2개.
5시, 6, 7시.
네, 갑니다.
7시 후에 1시.
갑니다.
다음 스컷님.
코치 똥 있어요. 나이스.
1시라고 하셨죠?
11시도 생겼어요, 11시도.
11시, 네.
감사합니다. 즉사예요.
좋아요.
풀어주고. 다음 바드님.
뒤에 앉아.
나이스.
어허.
6시 똥 있어요.
5시.
내부 나왔어요.
6시.
즉사, 즉사, 즉사.
앞에 주심. 나이스.
바로.
네.
네, 디트님 다음 암수.
네.
바닥 지울 거 있나요?
네, 똥 버리고 올게요.
6시요.
9시랑 6시.
똥,
예,
똥, 똥, 똥. 초록똥.
똥,
중앙에 똥 있습니다. 유의해주세요.
한번 나갈게요.
2시랑 3시.
뒤에 안전이요.
귀.
먼저.
좋습니다. 집중력 유지.
다음, 건슬님 들어가시기 전에 암수 좀 줘주시면 오케이, 건슬님 암수.
내부 제가 들어갔어요. 워로 들어갔어요.
3시, 12시요.
네.
저 성분만 감사합니다. 받을게요. 건슬님 아직 안 던지셨으면 던져주세요.
던질게요.
3시 지우러 갈게요.
돌아, 돌아.
3시 지운 중, 지운 중.
간식에.
좀만 기다려.
제발.
아, 우리 파티가 아니다.
속도가 살았다.
복사, 복사. 오케이.
절구 감사합니다.
다음
9시만 지우고 나갈게요. 내부.
네. 도화가님 암수예요.
9시에 버려놨습니다.
문제? 이거 아래로 아래로.
네, 6시.
아래로, 아래로.
도망쳐!
6시 똥, 네.
예쁜 새 살아나 있거든요. 예쁜 새 죽여요.
즉사예요. 즉사 피하세요. 아니면 시정.
예쁜 새 못 죽일 것 같거든요.
다음
조심.
워로드님 암수. 다 같이 딜 몰아.
자폭, 자폭, 자폭,
터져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폭. 안 되면 시정.
시정 쓰긴 했는데 되나? 워로드님 암수 써주세요.
아, 이거 다 걸리네.
즉사예요.
네, 직사, 직사.
뺄게요. 제 역으로. 나이스 도화가님.
던졌고. 둘 다 죽었으니까 워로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빨강이요, 빨강.
빨강 멀어지고.
빨강.
이거 쪼는 거 조심.
안 돼! 오지마!
<laughs> 다음 스커님 암수.
혹시 바닥 어디 지워야 될까요?
바닥 12시에 하나 있고 6시에 있어요.
6시요. 6시에 2개요.
6시, 12시.
커 암수.
6시, 12시 확인.
네.
7시.
7시 추가요.
아, 이게 안 돼. 7시.
바닥 조심해야 돼요.
안으로.
에스더 차면 나갈게요.
네. 네. 이난나 쓰실 건가요?
실내안 박을게요.
네.
네. 다음 바드님 암수예요.
위로 올라가요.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혹시 똥 치울 데 있나요?
7시에 하나 있어요.
네. 7시만 치우고 나갈게요.
네. 비트님 암수 던져주세요.
네.
나왔어요.
좋습니다.
에스더 각 보고 박을게요. 지금이니?
네.
아직이니?
저 무력해주세요.
지금입니다.
지금이니?
네.
30줄 가니 우리?
가자!
보냈고 다음 어떻게 하죠? 캐릭팅 해주세요.
이거 지파예요.
그대로 때리면 되나요?
지파. 지파 30줄. 잡졸 죽이면서 레이저 피하세요.
뒤로 가야겠네.
네.
아, 도화가 뒤로 들어가는데?
레이저 겁났어요. 조심하세요.
저 혹시 처음인데 한 번만 봐도 되나요?
아, 이거 스킵 없습니다.
스킵 없습니다.
이거 벽면 많이 쓰셔야 돼요.
네.
벽면 위주로
이거 암수 던져야 되나요? 암수 할게요.
던져주시면 좋습니다. 레이저 방향 보세요. 레이저 방향 보세요.
레이저 5시요.
빙글빙글 돕니다.
쫄 잡으면서 움직여야 돼요.
네, 쫄 잡으면서 집중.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자, 다음 도화가님 암수예요.
레이저 보세요. 시정도 불사.
돌아요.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반대로
집중. 다 왔다. 선생님들 집중. 레이저랑 경면 보세요.
그 암수 있는 거 털어주세요, 워로드님.
암수 다 썼어요, 워로드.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네.
레이저 보세요. 시간 넉넉해요. 집중. 집중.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레이저 보세요. 머리 보세요. 머리 보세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7년 뒤 거, 7년 뒤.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안 해도 돼요. 딜 빡빡하게 넣으세요. 어차피 차요. 네, 찹니다. 차요. 집중.
난다.
하는구나.
구파 뜨고 파괴 스킬. 확인이요. 구파 떴어요.
우파. 경면, 경면. 가니! 갔니!
끝났니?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씨발.
와, 와, 이 잡았다.
이거 좀 이렇게 뜬금없이 깨네.
와, 대박.
와,
아,
좋았다.
네, 저 좀 보겠습니다.
네, 저
저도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아, 드디어.
와, 그래도 빨리 깼다, 이 정도면.
많으셨습니다. 맥모닝은 안
아.
저희 맥모닝 안 시켜도 됐다.
했다. 맥모닝 안 했다.
아, 오늘 9시 59분부터.
필사즉생.
나이스, 나이스.
생사즉사.
와, 이거 진짜 30줄까지가 제일 힘드네요.
와, 대박이다.
아, 힘들었다.
하드는 그거 있던데.
이제 하드 방송 보다가 자면 되는 부분인가요?
와, 이거 너무 맘 편하게 자겠다. 와.
맛있다. <laughs>
저희 혹시 나가지 말고 사진 한 방만 박으실까요?
사진 한번
어
마무리해야지.
박을까요?
좋습니다.
<laughs> 소나벨 두 캐릭 뭐야?
아, 소나벨 약간 해봤는데 그냥 진짜 약간 루메루스 체력 많은 버전?
아.
그냥 진짜 때리면 되더라고요. 거의 허수아비 느낌?
어지럽다. 이거 여러 캐릭 돌릴 생각하면 좀 어지럽다.
와, 진짜
아 저 이번 주 토요일에 1 개 더 가기로 했는데 하기 싫어졌어요.
와.
<laughs> 아, 이거
저래놓고 팔아?
아, 근데
사실상 마지막 발악 패턴이 아니라 그 강화 패턴이 그거네요. 와,
사실상 강화가 제일 마지막 고비고 30줄부터는 족밥이에요.
야, 이거지.
그러니까 정신만 차리면 돼.
아.
오, 야,
야. 이 어 야 강투 먹었다.
아야, 묻지다 묻죠.
또 먹었다.
묻지다 묻죠.
와, 심판자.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이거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하세요,
하세요.
네, 더보기 다들 잊지 마세요.
더보기 하세요.
이번 주에 만들어야죠.
계승해야죠, 계승해야죠.
수선.
이거 일단 쌀 산 게 없네.
네, 어떻게 쌀상기 돌려보시죠. 저희 길드창에 쌀상기 있는데 아니면.
아유.